And now you're calling me, holding your heart there inside your hands.
좋은 마스카라 또 찾았거든요. 굉장히 말끔하게 커버가 됐습니다. 이렇게 발라주면은 컬러가 너무 lovely하다는 거지. 진짜 너무 예쁘죠? 근데 근황을 얘기하는, 근데 약간 구독자 이벤트도 공지하는 아니었습니다. 제가 요즘 계속 잘 쓰고 있는 아비브 패드로 살살만 닦아줄게요. 지금 세안하고 나와가지고 한 개도 지금 스킨케어 안 해줬더니 지금 건조해. 이렇게 싹 해주고 세럼은 이 유이크 써줄게요. 유이크에서 새로운 세럼이 나왔다고 해가지고 계속 사용 중인데 제형감이 화장 전에 발라주기에도 너무 좋아가지고 요즘 잘 쓰고 있고요. 제가 오늘은 get ready를 찍어볼 건데 get ready도 이제 신상을 곁들인, 근데 근황을 얘기하는, 근데 약간 구독자 이벤트도 공지하는 그런 영상 되겠습니다. 이번에 올리브영 세일 때도 엄청 뭔가를 많이 사가지고 신상이 진짜 넘쳐나요. 저는 봄에는 봄웜 라를 호소하는 봄웜 호소인이기 때문에 봄웜 옷, 봄웜 액세서리, 그리고 봄웜 메이크업 해볼 거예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뭔가 좀 새롭지 않나요? 두 가지가 새롭습니다. 두 가지 새로운 거 딱 캐치하셨으면 어디에서나 섬세하실 분이고 어디에서나 예리하실 분이라는 거예요. 제가 원래 애정하는 에스네이처 수분크림. 첫 번째로 바로 보이는 거, 이 배경이 조금 바뀌었죠. 맞습니다. 제가 방금 가구를 옮겨왔어요. 사무실이 창문이 이제 앞에도 뚫려있고 옆에도 뚫려있어서 이렇게 두 쪽으로 뚫려있거든요. 근데 창문이 시트지가 발라져 있어요. 앞에가 블라인드 처리될 수 있는 시트지가 발려져 있는데 그게 약간 초록빛이 돌아가지고 제 화면이 자꾸 초록빛으로 나오는 거예요. 일부러 이 자연광 때문에 여기를 계약을 한 건데 그것 때문에 제대로 된 촬영을 할 수가 없다는 거죠. 여러 가지로 이제 구도를 바꿔보면서 한번 촬영을 해보고 있습니다. 어느 화면이 좀 더 보시기 편할지 제가 여러 가지로 연구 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새로운 환경인 것 같아도 조금만 이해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번에 또 올리브영 하울에서 샀던 요거 구달의 신상크림, 토너 크림으로 발라줄게요. 오늘 색조가 되게 화사하게 올라갈 거기 때문에 피부가 한 톤이 싹 tone up이 된 상태여야지 더 예쁘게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거 눈치채셨으면 진짜 눈썰미가 장난이 아니고 그러실 것 같은데 카메라가 달라졌어요. 이 카메라가 지금 짱순이가 빌려준 카메라거든요. 제가 원래 쓰던 카메라가 소니 카메라인데 뷰티 유튜버들, 또 인물을 찍는 유튜버들이 좋아하는 카메라 브랜드가 캐논이에요. 캐논이 조금 더 따뜻한 색감이 나오고 소니는 좀 더 선명하고 조금 더 푸르게 나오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뷰티 영상에서는 푸르게 나오면 안 예쁘게 나오거든요. 정확한 색감도 아니기도 하고 제가 캐논 카메라에 대한 니즈가 있어가지고 캐논 카메라 써보고 싶다 하니까 짱순이가 또 자기가 원래 쓰던 거 한번 빌려주겠다 하면서 지금 저는 만족스러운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이실지, 저도 편집할 때 어떻게 보일지 너무 <laughs> 궁금한 상황입니다. 피부가 복숭아 톤으로 한 톤이 이렇게 싹 tone up이 되니까 그냥 외출할 때 이거 한 겹만 발라줘도 정말 손색이 없을 것 같더라고요. 가벼운 외출 같은 경우는 이거 한 톤으로만 싹 바르고 외출했는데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제가 원래 이 구달 수분 선크림 추천을 했었거든요. 그냥 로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거기서 신상 라인으로 나온 톤업 선크림이거든요. 유기자차랑 무기자차가 섞여있는 혼합자차일 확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진짜 이 기존 라인보다는 그 발림감이 있어요. 그 어느 정도 이제 선크림 발린다라는 느낌은 있는데 그래도 톤업 선크림에서 이 정도 제형이면 굉장히 잘 뽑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선크림 마음에 들기도 하고 봄에는 좀 화사한 메이크업 하는 게 좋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런 선크림 찾아 나서고 있습니다. 또 좋은 선크림 있으면 말씀드릴게요. 저는 원래 목색이랑 얼굴색이랑 좀 다르거든요. 그리고 얼굴색이 더 어두워요. 좀 화사하게 밝혀줬을 때 목톤이랑 차이 나는 느낌이 나가지고 이렇게 항상 톤업을 시켜줍니다. 제가 베이스류를 되게 좋아하고 신상 제품 나오면 다 써보자 주의이기 때문에 다 사놔요. 다 사놓고 제가 바빠가지고 쓰지도 못했던 거. 삐아의 오글로우 쿠션 요거를 한번 사봤었는데요. 이런 거울 느낌이고요. 지문이 참 이게 참 딜레마야. 밑쪽으로도 이뻐. 이 위생을 따졌을 때는 이게 거울이 참 좀 애매하겠네. 네일한 사람들의 숙명, 손톱을 쓰지 못한다. 거울도 이 집게로 떼주고 있습니다. <laughs> 퍼프가 굉장히 몰캉몰캉합니다. 굉장히 제가 마음에 들어하는 그런 퍼프인데요. 저는 이렇게 딱 세 가지 손가락을 꼈을 때 이렇게 약간 유연하게 움직일 수 있는 퍼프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퍼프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투명이네요. 이 투명으로 만든 이 뚜껑 처음 봐요. 첫 쿠션 써볼 땐 항상 두근거려요. 조절을 좀 몇 번 해주시고 오, 살짝의 쿨링감. 굉장히 얇게 발리는 재질이네요. 오, 글로우 쿠션이구만. 눈 밑에 바르기 쉽게 이렇게 파여 있어서 이렇게 눈 밑을 발라주기 좋아요. 굉장히 말끔하게 커버가 됐습니다. 모공 자체가 커버는 되는데 제가 블랙헤드가 많거든요. 그 블랙헤드 모공 하나하나까지 막 싹 깨끗하게 커버해주는 정도는 아니거든요. 굉장히 편안하게 올라가는 재질이고 피부가 들뜨지 않는 그런 느낌의 쿠션입니다. 오, 좋은데? 첫인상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가 안 바른 쪽? 여기가 바른 쪽이거든요. 삶은 달걀을 이렇게 까면은 이런 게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지 않나요? 피부 스파 다녀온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탱글탱글한 그런 느낌으로 연출이 되는 것 같아요. 무너짐이랑 darkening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자막에다가 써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혹시 조금 텐션이 낮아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낮아 보인다면 약간 정답일 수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laughs> 근황이 있는데요. 전 사실 유튜브에서 저에 대한 슬픈 얘기를 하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좋게 생각하진 않아요. 여러분들도 제 영상을 그냥 가볍게 지나쳐가듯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보고 싶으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저는 원래 슬픔을 나누면 2배가 된다 생각하거든요. 슬픔을 좀 티를 안 내고자 했는데 저에게는 좀 엄청 큰 근황이어가지고 여러분들께 살짝 말을 해드리고 싶네요. 제가 사실 키우던 강아지가 무지개 다리를 건넜습니다. 무지개 다리를 건넌 강아지가 18살이었거든요. 아프다가 이제 간 케이스여가지고 사실 저는 수십 번을 이별을 생각을 해봤던 것 같아요. 이번 년까지는 살 수 있을까? 또 한 해가 지나면 이번 년은 살 수 있을까? 항상 이런 생각을 하고 언젠가 무지개 다리를 건너겠지 이런 생각도 계속 하고 있었는데 그 이별을 준비한 거잖아요, 나름. 근데 이별 준비는 한 개도 쓸 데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이별을 할 때는 똑같은 것 같아요. 똑같이 힘들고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루나 컨실러로 가려주면서 넘어가도록 할게요. 예상할 수 있게 갔거든요. 이별을 약간 정해서 보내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가족들 다 나가 있는데 혼자 있는 곳에서 쓸쓸히 갔다거나 이런 케이스가 아니라서 전 그나마 잘 보내줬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막 죄책감이나 그런 거는 없더라고요. 뭔가 많은 걸 배우는 것 같고 앞으로 배워갈 것 같아요. 줄리라는 아이였는데 초등학교 때부터 같이 지냈던 애여가지고 너는 내 대학 졸업할 때까지만 살아있어도 아주 잘 사는 거야 막 이랬었는데 막상 대학 졸업하고 나니까 내가 졸업할 때까지만 기다려주다 살다 가면 안 돼? 막 이랬는데 그렇게 치면은 굉장히 오래 살다간 친구라고 생각해요. 생각보다 24시간 내내 슬프진 않구나 이런 생각이 들다가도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뭔가 이렇게 카메라 켜고 혼자 얘기하면은 괜찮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조금 더 슬프네요. 여러분들이 뭐 같이 슬퍼해주세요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제 근황이었고 오늘 보는 영상에서 그렇게 텐션이 안 좋다면 그런 일이 있었다. 와, 피부 표현 죽인다. 속광이 뿜뿜하는 이 관리 열심히 받은 것 같은 요 표현? 막 엄청 신상은 아닌데 그래도 나름의 신상. 요 투쿨포스쿨 요거 지금 저 처음 써보거든요. 하이라이터도 굉장히 자연스러운 느낌이네요. 요게 에뛰드고 요게 투쿨이에요. 살짝 보시면 얘가 조금 더 진하게 발색이 되잖아요. 코 쉐딩을 진짜 빡빡 넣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더 에뛰드 만족하실 것 같고 나는 그 자연스러운 게 좋다, 나는 코 쉐딩 티나면 진짜 싫다 하시는 분들은 투쿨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약간 좀 발색이 빡빡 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에뛰드에 조금 더 손이 조금 더 잘 갈 것 같은 느낌? 에스쁘아에서 신상 파우더가 나왔거든요. 세상에 정말 고와. 진짜 곱디 곱고 파우더 입자가 요것보다 더 고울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곱거든요. 눈썹이랑 코 부분 한번 좀 쓸어주고 브러쉬가 마음에 드는 건 있으면 진짜 주구장창 그것만 쓰거든요. 너무 지겨워가지고 이번에 안시 브러쉬를 이렇게 다양하게 사봤어요. 코 쉐딩 브러쉬로 괜찮을 만한 거를 이렇게 세 가지를 구매해봤거든요. 아이섀도우 브러쉬로 쓰기도 다 좋은 것 같아요. 훌렁훌렁한 브러쉬긴 한데 어느 정도의 탄성이 있고 이렇게 깎여져 있는 각도 자체가 코 쉐딩이랑 너무 잘 맞을 것 같은 거예요. 노베브 쉐딩이 발색이 되게 시원시원하게 올라오거든요. 쉐딩 포인트를 강하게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할 것 같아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여러분들이 브러쉬에 궁금해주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제가 브러쉬에 사실 일가견이 있거든요. 여태까지 잘 쓰는 것들 이렇게 모아 모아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브러쉬도 곧 소개해드리려고요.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좋은데? 제가 코끝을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주는 걸 좋아하거든요. 원하는 부위에 알아서 블렌딩이 굉장히 잘 되면서 경계가 생기지 않으면서 베이스가 까지지 않으면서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테무에서도 뭐 하나 샀거든요. 묻힌 다음에 바르잖아요? 눈썹 난 방향대로 이 눈썹이 만들어지더라고요. 근데 그렇진 않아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채워주면은 그냥 이렇게 안을 채워주는 느낌이지 그 상세 페이지에 보이는 것처럼은 안 된다. 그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이 클리오의 뉴트럴 브라운. 어쨌든 제가 그렇게 줄리를 보내고 난 다음에 정말 여러 개를 배웠는데 제가 정말 친하게 지내는 친구가 먼저 강아지를 보냈어요. 제가 어떤 위로를 해줘야 될지를 정말 모르겠는 거예요. 저는 사실 사별을 해본 적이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좋은 곳에 강아지가 갔을 거야 이런 말들이 너무 뻔한 말이고 오히려 도움이 안 되지 않을까? 그런 말을 해주는데도 아, 이 말이 지금 내 친구한테 도움이 되진 않을 텐데 이런 생각이 항상 들어가지고 굉장히 미안했거든요. 근데 제가 보내보고 나니까 그 말들이 정말 도움이 많이 돼요. 강아지를 보낸 걸 알고 난 다음에 연락 온 지인들이 그렇게 말을 해줬을 때 전 너무너무 도움이 됐고 줄리를 나뿐만 아니라 다른 누군가도 내 지인들도 줄리를 기억해 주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은 마음이 굉장히 편해지고 좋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누군가를 그렇게 위로를 해주실 때 그렇게 뻔한 말일 수 있어도 내가 떠나보낸 누군가를 기억해주는 말들 이런 거 남겨주시면 그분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줄리 덕에 많은 걸 배워간다. 많은 사회생활도 배워간다 이 말이죠. 여기까지가 저의 약간 우울한 근황이었고요. 아니 트러블이 여기에 났어요. 이 눈썹 끝부분 여기에. 꼬리를 그려주면은 얘가 달칵달칵 하면서 걸려요. 진짜 세상에 무슨 일이니? 트러블 하나 난다고 피부가 안 좋아지는 건 아닌 것 같은 게 저는 전반적으로 결 관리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트러블이 많이 나도 결이 좋으면 상대적으로 피부가 좋아 보여요. 이 결광이 지금 장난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야 트러블이 났었어? 이 생각이 든다면 제 이론이 맞는 겁니다. 인정? 브로우 카라로 씌워줄게요. 또 눈썹 탈색을 해줘야 되는데 세상에 너무 귀찮아서 아직도 안 했더니 또 이렇게 거뭇거뭇한 털들이 올라오고 있거든요. 꼴 보기 싫게. 오늘 내일 안으로 눈썹 탈색 들어갑니다. 주구장창 영업하고 있는 요거 애교살 라이너 요거 하트퍼센트로 밑에 이거 살려줄게요. 여러분들 근데 제 네일 너무 이쁘지 않아요? 너무 이쁘죠? 여러분들은 네일이나 미용실 시술 받을 때 어떤 파세요? 말 거는 걸 좋아하시는지 말 걸면 불편해지시는 스타일인지 진짜 궁금해요. 오늘 색조 잘 붙으라고 요거 아이 프라이머 써줄게요. 이거 세레나데 컬러여가지고 하얀 색깔이 아니라 이렇게 좀 푸른 색깔이거든요. 눈 주위가 좀 화사하게 밝혀지더라고요. 저는 사실 컨디션에 따라서 굉장히 다르거든요. 제가 원래 그 ENFP로 E였는데 요즘에 다시 검사해보니까 인팁으로 I가 나오더라고요. 미용실이나 네일을 가는 경우가 굉장히 일정과 일정 사이에 껴서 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엄청 피곤할 때 그런 시술을 받으러 가는 경우가 많은데 말을 안 거시니까 제가 핸드폰으로 볼 수 있는 업무도 이제 마음 편하게 볼 수 있고 그런 게 이제 좀 편하더라고요. 제가 예전에는 말 걸어주시는 거 굉장히 좋았거든요. 체력적으로 너무 힘들다 보니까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는 거에 대한 그런 약간 체력 소모가 있나 봐요. 저는 완벽한 I가 된 것 같습니다. 오늘 섀도우를 사실 두 개를 가져왔어요. 이게 두 개 다 신상 팔레트거든요. 그 립 추천 영상에서 섀도우를 썼던 게 이 팔레트거든요. 딱 이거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올리브영이나 공홈에 들어가 봐도 아직 안 나온 신상이더라고요. 분홍색 입은 김에 요거 레터 프롬 스프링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써줄 건데 새로운 안시 브러쉬 요걸로 눈두덩이를 조금 잡아주고 들어갈게요. 오!
발색이 아주 시원시원하게 잘 되는데요. 이 완시 브러쉬? 약간 통통하면서도 면적이 넓은 듯한 이런 베이스 브러쉬가 잘 맞아가지고 이렇게 사용을 해주는데 마음에 듭니다. 여러분들 제가 최근에 마켓을 했었잖아요. 여러분들 정말 많이 <laughs> 사랑해주셔가지고 처음에 연락을 주실 때도 전 부담스러워서 안 하려고 그랬거든요. 구독자분들이 안 좋게 보실까봐 걱정되기도 하고 그런 여러 가지 때문에 진짜 안 하려고 그랬어요. 저는 도전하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회사가 있기 때문에 마켓을 담당해주시는 담당자분이 따로 계시거든요. 응원을 너무 잘해주신 탓에 뭔가 아 그래도 이제 이렇게 저를 도와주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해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이제 해본 거거든요. 이 컬러로 한 번 더 컬러감을 넣어줄게요. 선착순 당첨자 이런 것도 20분으로 이제 결정이 됐었는데 처음에는 그 20분도 안 사시면 어떡하지? 그 선착순의 의미가 없이 이 20분도 안 사시면 나는 정말 어떻게 되는 거지? 물론 저한테 엄청난 기대감을 갖고 뭐 이렇게 협업을 하자고 하시진 않으셨겠지만 그래도 어쨌든 저를 이제 뭔가 기대하고 그렇게 하신 게 있는데 그게 20분도 안 사시면은 너무 좀 그렇잖아요. 제가 인스타도 열심히 하고는 있지만 그 인스타 인플루언서분들처럼 인스타를 여러 개를 써본 게 아니거든요. 스토리만 올리지 뭐 물어보기 기능도 안 써봤지 알람 기능도 안 써봤지. 이번에 마켓을 통해서 그런 걸 다 써보니까 재밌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알람도 눌러주시고 그리고 DM도 보내주시고 뭐 잘 받으셨다 아니면 요번 몇 개를 세트를 사셨다 이러면서 저랑 이제 소통도 해보고 그러시는데 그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제가 엄청난 걱정쟁이거든요. 로주 믿고 샀는데 괜히 그 이상한 소비했다고 생각하시면 어떡하지? 세상에 여러분들 선착순 마감이 1분 컷이었어요. 진짜 여러분들 그렇게 많이 기다리고 계신 거예요? 나 진짜 미쳐. 여러분들한테 너무너무 감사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 잘 쓰고 계신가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2만 명 구독자 이벤트를 하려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껴서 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사놨습니다. 무르르듯 지금 이어지는 이게 뭐냐? 제가 여러분들한테 2만 명 구독자 이벤트를 할 거거든요. 이렇게 짠짠바리로 여러 명한테 뿌릴까? 아니면 좀 실속 있게 챙겨가지고 좀 이렇게 몇 분만 해서 이렇게 보내드릴까 아직 고민 중인데 뭘 할 건지는 더보기란에다 써놓을게요. 제가 10,000명 됐을 때도 10,000명 구독자 이벤트를 했었거든요. 근데 2만 명 됐을 때도 하고 싶더라고요. 제가 3만 명이 됐을 때, 4만 명이 됐을 때 늘 하겠다고는 말 못하는데 어쨌든 지금은 하고 싶으니까 할 거예요. 제가 MBTI가 계속 바뀌어도 그 바뀌지 않는 게 있거든요. 바로 P가 절대 안 바뀝니다. 그 P 90%가 절대 안 바뀌어요. 저도 미래에 뭘 할 거라고 장담은 못 드리지만 지금 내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으니까 드릴 거다 이 말이지. 음영 조금 더 넣어줄게요. 그 쌍꺼풀 라인 쪽으로 그냥 음영, 뒷음영, 그리고 앞음영 좀 강조해서 뽀용뽀용하고 러블리한 메이크업을 한다고 해도 이 음영 작업을 놓칠 수가 없어요. 음영 작업을 안 하면 그냥 컬러만 올린 것 같은 그런 느낌? 여러분들이 뷰티 유튜브를 자주 보셨다면 구독자 이벤트를 참여하신 분들이 꽤 계실 거예요. 저는 웬만하면 제가 뽑거든요. 제가 이제 뽑는 사람의 입장으로서 선정하는 기준이 있어요. 진짜 한 문장이어도 돼요. 크리에이터로서의 이 마음을 울리는, 뭐 마음을 울린다는 게 뭐 거창한 것도 아니야. 뭐 엄청난 글을 원하는 게 아니라요. 저의 영상을 이렇게 재미있게, 유익하게 좀 더 이렇게 보셨는지를 중점적으로 보게 되고 그게 한 문장으로 느껴져요. 여태껏 구독자 이벤트를 열게 된다면 제발 길게 쓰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열심히 공들여서 썼는데 안 되셨어. 그러면 그게 그 상실감이 장난이 아니잖아요. 막 뭐 엄청난 거 안 쓰셔도 돼요. 그냥 저는 뭐 로주님을 좋아합니다. 이벤트 참여! 이렇게만 써도 느껴지니까 여러분들 그냥 막 마음 편하게 써주세요. 그 다음 요즘에 저 요 클리오 애쉬 브라운 잘 써가지고 약간 요런 느낌으로 일자지만 아래로 가는 느낌. 이렇게 아이라인 빼주고 여기 아이라인 풀어줄 만한 색깔 있는 거 너무 좋아요. 이거 아트클래스 페이지 컬러인데 이거 요즘에 엄청 유명하잖아요. 트여줄 때 좋더라고요. 이렇게 살짝 트여주면은 뒤에 이런 브러쉬가 있거든요. 이걸로 이렇게 살살 풀어줘도 되는데 속눈썹 라인까지 한번 이렇게 가볍게 지나가 줄게요. 좀 더 속눈썹이 빼곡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스머징 해줄 수 있는 컬러 찾아가지고 스머징을 섀도우로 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부담스럽지 않게 딱 펜슬만 그은 것 같이 마무리가 안 되거든요. 이렇게 해주고 제가 요즘에 좀 좋은 마스카라도 찾았거든요. 핫한 마스카라들 리뷰하는 영상을 곧 올릴 건데 그중에 나올 거 하나. 요 모브닝! 요거 브라운 컬러로 발라볼게요. 약간 호불호 갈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자세한 리뷰는 구독을 해주시면 되겠다. 마스카라 딱 이렇게 뭉치면서 바르지 않았는데도 결을 잡아주면서 딱 예쁘게 발리더라고요. 근데 저는 뭉쳐주는 거에 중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뭉쳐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왔는데요. 아, 여기 묻었는데 진짜 기깔나죠? 뭉쳐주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너무 좋아할 만한 거 아닌가요? 이 투쿠 제품 중에 도화살몬이 그렇게 애교살에 유명하다는 거예요. 이런 컬러감? 이런 거를 애교살에 한번 발라주면 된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어떤지 한번 보세요. 이런 느낌으로 애교살이 만들어져서 약간 좀 울먹울먹한 그런 느낌처럼 만들어지더라고요. 예전에 요거 브리즈 추천드렸잖아요. 그거랑 어떤 차이가 있냐면 얘가 제가 추천드린 브리즈고 얘가 도화살몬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얘가 좀 더 채도가 있고 좀 더 진하게 발색되고 얘가 좀 더 밝은 느낌으로 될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요 도화살몬보다는 브리즈가 조금 더 마음에 들기는 하더라고요. 펜슬 아이라이너로 발라주면 애교살이 굉장히 지속력이 높아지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해주고 요 홀리카홀리카 요 섀도우 중에서 이 튤 컬러인데 요번에 홀리카에서 나온 신상 컬러거든요. 묻혀가지고 중안부가 확 짧아지는 느낌? 이렇게 딱 컬러감이 만들어지면서 들어가는 이 애교살 너무 매력적이지 않나요? 저는 약간 여기서 조금 더 이 앞부분을 밝혀주고 싶어가지고 이 네이밍의 필 컬러, 이 하이라이터로 이 눈 앞머리 부분만 살짝 더 밝혀줘 볼게요.
이렇게 조금 더 밝혀주면 시원해 보일 수 있거든요. 여기 앞에도 살짝, 앞에도 살짝 해주면 좀 더 시원해 보이는 느낌? 나머지 음영 싹 넣어주도록 할게요. 펄을 놓치면 너무 아쉬워요. 이 컬러로 이런 느낌으로 해주고 저 그러면 진짜 여기서 아이 메이크업을 끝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 밝은 컨실러로 딱 밝혀줄 부위에 밝혀주면 진짜 예쁘거든요. 이 살이 꺼지는 부분을 이렇게 한 번 더 밝혀주고 블러셔가 이쁘게 올라갈 수 있게 한 번 더 밝혀주는 거예요. 퍼서 퍼뜨려주고 좀 불필요한 부분들 싹 잡아줄게요. 이런 코 옆 부분, 코 옆주분, 이마 부분, 좀 이렇게 이런 부분들, 눈 바로 밑부분, 외곽 부분. 쉐딩 간단하게 넣어줄게요. 어머! 지금 입술이 너무 불어 터져가지고 얘기를 엄청 많이 했나 보네요. 약간 이렇게 다 일어났어요. 이럴 때 이거 얼터네이티브 스티밍 밀크로 각질을 좀 잠재워주면 좋거든요. 잠깐만, 근데 이러고 지금까지 말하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어머어머어머, 어떡해. 블러셔도 이번에 신상 루시님께서 출시하신 요 하밍의 치크들 요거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3번 블러시드 컬러 써보도록 할 거예요. 요거 퍼프도 이렇게 따로 주시거든요. 요 퍼프로 발리는 게 진짜 잘 발리더라고요. 발라주면은 컬러가 너무 러블리하다는 거지. 루시님이 원래 평소에 쓰시던 색조 취향도 좋아해가지고 블러셔를 내신다고 하셨을 때도 아, 뭐 믿고 쓰는 블러셔가 되겠다 싶었는데 이거 레터프롬 요거랑 이 블러쉬도 컬러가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전 여러분들한테 모니터상에서 좀 예뻐 보이고 싶으니까 지금 실제로는 굉장히 진하거든요. 근데 한 번 더 발라볼게요. 코끝에 발라주는 거 좋아해서 코끝에도 혈색 주는 걸로 넣어주고 여기 이런 부분들 한 번 더 터치해주면 분홍 빔이 얼굴 전체에서 도는 느낌처럼 발라줄게요. 각질이 벌써 많이 눌러졌는데 이거를 제거해볼게요. 이 정도로 지워준 다음에 또 코스노리 틴트 이거 샀단 말이에요. 하울에서 다들 보셨죠? 10, 11, 12 이렇게 되거든요. 요 11번 요 피치 로즈니 이거 피치 로하고 요 검은색 글씨로 가려졌어요. 피치 로즈겠죠? 그 매드피치의 무브 핑크로 매드피치 립 펜슬은 뭔가 입술에 딱 달라붙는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smoothing이 잘 돼요. 그래서 지속력은 아쉽지만 수정하기는 좋다. 진짜 너무 예쁘죠? 이런 느낌? 12번 이것도 발라볼게요. 핑크 랄린지 릴인지 하여튼 그 뒤에 가 안 보여요. 왜 그렇게 찍혀있니 이거? 이렇게 해주면은 메이크업은 끝입니다. 제가 이렇게 머리를 하고 왔는데 제가 뭐 까먹은 게 있죠? 코끝 진주를 까먹었어요. 코끝 진주랑 요거 C존까지 다 밝혀줘 볼게요. 코 짧은 걸 좋아해가지고 요 위에다가 발라주면 요렇게 코가 갑자기 확 짧아져 보이는 느낌 드시죠? 요쪽 부분 여기 살짝 살짝 이렇게 굴려주면 오구호 꼭꼭 진짜 메이크업 끝! 오늘 메이크업 진짜 저는 사실 엄청 마음에 들거든요. 그냥 봄웜 라이트 그 자체 아닌가요? 봄웜 라이트의 그 청순 여리, 좀 여리여리한 그런 느낌 진짜 가능하시고요. 약간 청순 웨이브 넣은 것도 굉장히 마음에 든다 <laughs> 이거지. 근데 오늘 여기 너무 많았는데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구독자 이벤트도 많이 참여해주시고 가세요. 구독자 이벤트를 그렇게 많이 참여해주시면 제가 그렇게 행복하더라고요. 그렇다면 도움이 됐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저는 앞으로도 좋은 영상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